안녕하세요, 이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력입니다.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본인도 따라하면서.
네.
<laughs> 자, 오늘 무슨 이야기 할까요?
이번에 저희가 방콕에서 머물렀던 호텔에 대해서 한번 솔직하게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머물던 호텔은 무슨 호텔이죠?
이름이 너무 길어서 그런데 좀 봐드릴까요?
아, 또 보려고.
네, 좀 볼게요.
<laughs>
갤러리아 10 수쿰빗 바이 콤파스 호스피탈리티입니다.
아, 예, 그렇죠. 갤러리아
10 수쿰빗 바이 콤파스 호스피탈리티.
한국어 공부하잖아요, 지금. 지금 우리 그 베트남에 있는 우리 헝씨보다 한국어를 더 못한 것 같은데, 지금.
근데 이름이 이렇게 긴데요. 거기 그랩 택시에도 그렇고 정식 명칭 이렇게 등록이 안 돼 있어요.
예.
갤러리아 10 방콕 호텔로 돼 있어요. 네, 그냥 쉽게 하시면 됩니다.
아, 그렇게, 갤러리아 10 방콕 호텔이라고,
요 이름은 지금 아고다에 등록돼 있는 호텔 이름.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보니까요, 그 호텔이 지금 할인하고, 맞죠? 4성급 호텔이고 수영장도 있었고 할인을 한다 해서 그거 했어요. 한 6만 얼마에 1박에 예약했던 것 같아요. 제가 했었고, 뭐 첫 번째 그 호텔에 대해서 지지한 얘기 좀 해볼까요?
네, 어떤 진지한 얘기요?
진짜 가볼 만한 곳인가? 여기서 묵어도 되는가? 가격은 괜찮았어요. 6만 얼마 대해서. 맞죠?
가격 괜찮고 저는 일단 위치 마음에 들었어요.
이 마음에 들었어요?
네. 저희가 이제 자유여행이다 보니까 이동이 좀 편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매번 택시를 타고 다닐 수도 없고 교통체증 때문에 또 대중교통 이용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 왜 나한테 자꾸 택시 타려고 이야기해요?
대중교통이 발달하지 않은 곳에 갔었나 보죠, 제가.
아, 그런 거요? 아, 그렇군요. 예.
네, 그래서 저희가 BTS 라인 나나역과 아속역 사이쯤에 있는 호텔을 잡았었어요.
예? 예? 맞아요.
네.
딱 중간에 있었어요. 그래서 걸어간 데까지 만약에 아속역 걸어간 데 한 5분 조금 걸렸고, 맞죠?
네, 아속역이 터미널 2일 있는 거기예요.
예, 그까지 얼마 안 걸려요, 사실은. 걸어서. 가기 전에 뭐 나타나냐면 코리아타운. 코리아타운 달라고 한국 문화도 있었고, 맞죠?
맞아요. 맞아요.
거기가 그쪽 라인에 사실 큰 도로가로 호텔이 되게 많은 곳. 그게 5성급 호텔, 맞죠?
네.
많은 곳이었어요, 상당히. 예. 근데 저희는 조금 안에 들어가는, 골목 안에 들어가는 호텔을 잡았어요. 예. 장점도 있었어요. 좀 조용했어요. 맞죠?
맞아요.
예.
조용하고 살짝 밤에 다니기에는 무서울 수 있지만 괜찮았다.
본이요? 본이 무섭다고?
무서웠어요.
왜요? 왜? 아무도 없던데.
그래도 거기 공사장 공터가 있어가지고 지금 살짝 무서운데 나중에 건물이 올라가면 괜찮아지겠죠.
그 본이 어차피 그 앞에 걸어가고 있고 우리가 뒤에서 찍고 가고 있는데 무섭게 뭐 있어요?
아, 촬영할 때 말고 저희가 개인적으로 촬영이 끝나고 마사지를 받고 한다고 밤에 나간 적이 있었거든요.
예. 저는 안 나갔어요.
근데 그때 조금 무서웠어요.
아, 그래요? 아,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요. 거기 뭐 <laughs> 그렇지 않 잡아줘.
안 잡아간다고요? 네.
예. 장점이 있습니다. 그쪽 골목이 좀 이런 거 있었어요. 밤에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테스트센저 트랜스젠더?
네?
발음이 안 되네.
아, 트랜스젠더요.
예. 그쪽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맞죠?
네, 밤에 이렇게 나오는 골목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5성급 호텔 앞에도 있었고 조금 유흥의 거리인 것 같아요, 거기. 맞죠? 그래서 아니 그 맞은편에 골목에 들어가도 그렇고 이게 술집 골목이 있는데 그분들이 그냥 앞에서 이제 남자분 혼자 다니거나 이러면 조금 호객행위를 하는 경우, 맞죠? 우리가 그때 길 찍는다 찍었는데 그쪽에 양쪽 사이드에 그 뭐라고 아까 트랜스젠더 분들이 서서 호객행위를 하는 행위가 좀 있었죠, 맞죠?
이거는 호텔의 문제는 아니고, 네, 그냥 나나역과 아속역 그 라인 그냥 큰 길 자체에 그냥 분위기가 그런 거지.
아, 호텔문이 아니라 길 거리가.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근데 호텔에 막 유흥주점이 너무 가까워서 좀 너무 그렇다 이런 내용은 아닙니다.
아, 그런 게 아니고. 예, 그런 내용 아니고 그냥 그 거리가 조금 그러니까 아속역하고 나나역 거리가 조금 그랬어요, 밤이. 맞죠? 밤만 되면.
네,
근데 그 앞에 호텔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 호텔의 큰 도로가 맞은편에는 굵게 써 있어요. 맞죠? 그런 겁니다. 근데 이게 뭐 그쪽 나라 문화니까. 맞죠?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낯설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그럴 수 있는데 그렇다고 뭐 이렇게 해코지하고 이런 거 전혀 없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습니다. 맞죠?
네, 그럼 이제 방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예, 방을 이야기할게요. 아고다에 보면, 차, 이게 어때죠? 사진 보면, 예쁘고 아름답고, 창문에 보면 햇빛이 촥 나오고, 수영장도 반짝반짝반짝거리고 막 그런 사진이죠. 현실 어떻나요?
저는 근데 아고다 사진을 못 보고 가가지고 뭐 나름 괜찮았거든요.
아, 그래? 아, 어,
근데 차이점이 있었어요. 똑같은 트윈룸 방을 두 개를 예약을 했고, 그리고 저희 방이 붙어 있었어요.
예?
이제 1호기와 9호기가 쓰는 방이 옆에 있었고, 저와 인턴분이 쓰는 방이 이렇게 여자 남자 방으로 구분돼 있었는데, 똑같은 트윈룸인데 view가 너무 달랐어요.
예?
이렇게 또 붙어 있는데도.
예.
이쪽에는 남자들이 있는 방에는 전면으로 창문이 있었는데, 우리는 무슨 죄수방 마냥 정말 책상 끄트머리에 이렇게 슬쩍 봐야 밖을 볼 수 있는.
그렇죠? <laughs> 그럼 바꿔달라 하죠.
그 제가 처음에 한번 저희
아, 나한테 바꾸신 건 아니고. 카운터에.
아 진짜 난 이렇게 바꾸자고 한번 제의를 해봤었는데 무시하시더라고요.
그거 절대 내가 용서할 수 없지. <laughs> 용서할 수 없지.
<laughs> 무시하더라고요.
왜, 내가 왜? 나도 좋은 방법.
내가 왜 이러겠어요.
나 좋은 방법, 본인 좋은 방법 했잖아요, 옛날에.
네.
예. 그리고 뭐 하면 카운터 가서 바꿔주면 놀라면 되지. 맞죠?
아무튼 그랬어요. 그리고 생각보단 저는 깔끔했었거든요.
예.
처음에 들어갔을 때.
이런 호텔이 조금 연식이 좀 된 것 같은데요. 그럼 보면 사진하고 뭐 전체 내용을 봤을 때는 깔끔한데 겉으로 봤을 때는 괜찮아요. 맞죠? 근데 디테일을 보면 조금 이제 노후화된 게 나와요. 벽지라든 부분도 하고 욕실이하고 마감재나 이런 부분들이 뭐 약간 곰팡이가 써 있다든지 먼지가 좀 쌓여 있다든지 뭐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그냥 넓게 보면 깨끗해요. 디테일하게 보면 아, 구석구석 군데 좀 낡았구나 이런 부분이 있어요. 예.
근데 완전 최신 호텔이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는 좀 감안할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했어요. 너무 더럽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좀 왜냐하면 가격대 6만 원대고 사실은 그것도 성수기 때는 십몇만 원 파는 호텔이겠죠.
네.
뭐 자고 저희같이 아침 일찍 뭐 이렇게 일어나서 또 촬영하고 가고 밤늦게 들어온 사람들은 잠자는데 아무 문제 없었어요. 뭐 물 잘 나오고 뭐 수압 뭐 화장실 욕실에 물 잘 내려가고 맞죠? 따뜻한 물 나오고 에어컨 빵빵해 에어컨.
그리고 아 근데 에어컨은 저희가 좀 낮추고 싶었는데 제일 낮은 1단계로 낮춰도 막 엄청나게 나오더라고요.
예. 이렇게 에어컨 최고였습니다.
에어컨이 진짜 세요.
최고. 맞죠?
그래서 1호기 빼고 나머지 다 감기 걸렸어요.
감기를 걸릴 여유가 있어요 지금 사람들 말이야.
밖에서 땀 흘리고 촬영하고 들어왔는데 에어컨을 막 쐬니까 감기가 다 걸리더라고요.
저는 배탈 났어요. <laughs> 배탈. 찬 거 많이 먹어서 맞죠? 예. 그렇습니다. 그냥 호텔에 그냥 잠자는 곳에 6만 원대 가격이면 괜찮아요. 거기 그 정도 가격. 위치도 괜찮았고.
네, 괜찮았고요.
음.
근데 이제 방에 모기가 들어온 적이 있잖아요.
예.
아무래도 방콕에 모기가 좀 있다 보니까 들어와가지고 저희가 킬라를 요청했어요.
예. 예. 그렇게 주셨어요. 맞죠?
네.
뭐였죠?
근데 보니까 모기 퇴치제를 주셨더라고요.
<laughs> 예, 맞습니다.
근데 또 한국으로 좋긴 익숙한 다이소 제품이 등장했습니다.
아, 예. 뭐 다이소 제품 같은 느낌 같아요. 예. 그래서, 아, 벌써, 이거, 그거를 또 다시 내가, no! 이게 아니고, 치, 이거 할 수 없잖아요. 왜? 그분들은 또 어떻게 설명할지 모르니까. 맞죠?
맞아.
그래서 그냥 <laughs> 받아만 놨습니다. 맞죠? 예.
네.
그 응대에 대해서는 어떤가요? 응대.
어, 이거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되죠?
예. 예.
이게 직원분들이 꽤 많았어요. 호텔 규모가 크다 보니까 교대가 많이 됐었는데 정말 친절하신 분도 있었고 정말 까칠하신 분도 있었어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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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까칠하신 분이 좀 힘들었어요.
그 어떻게 했는데요?
제가 외출할 때 호텔 키도 맡기고 그러니까 스마트폰 짐벌도 한 개 맡기고 나갔었거든요.
음. 음.
그때는 오전에서 남자 직원분이 계셨어요.
예.
근데 돌아와서 그걸 다시 돌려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아까 까칠했던 그 여성 직원분이 계셨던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내가 여기 호텔 키랑 스마트폰 짐벌을 맡겼다. 달라 했는데 그게 대체 뭐냐는 식으로.
아, 그게 봤을 때 인수인계가 똑바로 안 된 것 같아요. 봤을 때.
맞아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이거 봤을 때.
네. 그래서 나한테 누구한테 그걸 맡겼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laughs> 예, 예. 그러면 다음 아침에 저분이에요 해야 되잖아.
그래서 순간적으로 내가 한국말로 내가 그 누군지 내가 어떻게 아는데 이 얘기를 했어요.
어. 진심나 진심. 진심나 이 진심나 진심 나서 욕 안 나?
내가 그 사람 이름 어떻게 아는데 이 얘기를 했어요. 순간.
천만다행이지. 맞죠?
네. 그래서 아침에 있었던 남자분이라고 했더니 뭐 데스크 딱 뒤져보니까 딱 표시가 돼 있더라. 그분이 표시를 해놓고 갔더라고요.
아, 아, 예.
저희 방에 이렇게 딱 맡겨놓은 거라고.
음.
그래서 받긴 받았는데 좀 응대가 아쉽긴 했다.
아, 그럼 뭐 그걸 뭐
근데 그분에 대한 기억만 안 좋지 다른 분들에 대한 친절도는 좋았어요.
뭐 전부 다 전체적인 만족도는 되게 친절했어요. 봤을 때 그거는 좀 뭐 왜 이렇게 저희 갔을 때도 그 호텔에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아니 한국 분들보다가 서양 분들이 더 많이 오는 호텔이었어요.
맞아요.
맞죠? 그런 상태라서 계속 사람들이 바뀌고 이렇게 체크인 체크아웃 체크아웃 하는 이런 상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사람이 많다 보니 뭐 조금 로스할 수 있는 부분들 맞죠? 그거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전반적인 만족도는 뭐 한 8점 정도는 줄 수 있는 맞죠? 네.
그럼 우리 부대 시설도 한번 얘기해 볼까요?
부대시설 예, 뭐 있었죠?
어, 저는 솔직히 조식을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조식도 괜찮았겠죠?
예. 조식은 저희 구호기가 so so.
아, so so. 거기의 평가는 so so.
소소하다. 아, 예, 예, 소소하다. 조식이 190바트. 우리나라 돈으로 한 8,000원 정도.
어, 싸진 않네요.
8,000원 정도. 근데 방콕에 아고다에 검색을 하면요, 금액이 우리나라 돈 2만, 어떻게 좋은 호텔 2만 원대, 2만 원 더 내야 된다. 뭐 그렇게 가격이 나와 있더라고요.
음.
그럼 그렇게 치면 싼 편이죠. 근데 뭐 한 끼 먹는데 8,000원이면 우리나라도 뭐 8,000원인데.
근데 뭐 호텔 조식 해봤자 뭐 빵 나오고 과일 나오고는 거의 비슷비슷하니까 그러니까 아마 so so라고 평가를 하지 않았을까?
그러죠? 뭐 예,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또 방콕 호텔에 가면 수영장을 한번 또 가봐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수영장 사진이 아고다에서는 아, 예쁘고 좋더라고요. 그런데 <laughs> 우리가 같이 올라갔죠?
아, 예쁘고 좋고 그리고 거기가 인서트 찍겠다고 찍은 영상을 봤었을 때는 오, 수영장 예쁘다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어땠죠? 예, 예. 아, 예. 예. 그럼 올라가면 어땠어요?
일단 저 아침에 먼저 올라갔었거든요.
예,
거기 수영장이 아침 7시부터 밤 10시까지 오픈이었는데 아침 수영 해보겠다고 일단 7시 올라갔었어요.
예.
근데 생각보다 규모도 작아.
음.
그냥 목욕탕 좀 큰데 가면 있는 온탕 크기 정도?
이게 이런 겁니다. 이게 우리나라 치면 목욕탕이죠. 목욕탕이죠. 수영을 한 번, 두 번, 세 번 끝.
네, 그 생각보다 규모도 작고 아침 일찍 갔더니 관리가 좀 안 돼 있어서 나뭇잎과 벌레가 물에 막 이렇게 떠다니고 있어 제가 도저히 거기 못 들어가겠더라고 아침에는.
<laughs> 그게 끝이에요. 그게 끝이에요. 예, 맞죠? 어, 예. 아, 그 왜 아침에까지 쭉 가다가고, <laughs> 그래, 쭉 가다가고, 툭 하고 하면 되잖아요.
제가요? 근데 또 직원도 없어가지고 물어보지도 못하고 그냥 수영 못하고 내려왔고 그리고 이제 저녁에 다시 가봤죠.
예.
그랬더니 이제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더라고.
아, 그렇죠.
아침에 그 들어가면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왜냐하면 인수인계 해야 본인이 너무 일찍 일한 거야. 맞죠?
7시에 갔는데요.
그냥 7시 갔으니까 그분들은 9시 출근할 거야.
오픈 시간에 맞춰서.
본인은 몇 시 출근해요?
아니 호텔 출근 시간과 사무실 출근 시간 개념은 다르죠.
그분들도 안 있겠죠. 그런, 뭐 그런 부분들이. 예.
네, 아무튼 저녁에 갔더니 물도 깔끔해져 있고 수영장 안에 조명 들어와 있고 이제 수영장 주변에도 이제 조명 들어와 있고 음악 틀어주고 분위기 좀 달라지긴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런데 그 단점이 있어요. 뭐냐면요. 수영장에 중간에 딱 있고 양쪽에 사람들이 거기 레스토랑 맞죠? 바인가요?
바가 있어요.
바가 있어서 그 외국인 아저씨들이 <laughs> 이쪽에 수영장을 바라보면서 앉아 있어요. 그럼 나는 그 뭐죠? 동물원에서 <laughs> 이렇게 수영하는 것 같은 느낌? 그러면서 뭐 그런 느낌이었어요. 맞죠? 예.
맞아요. 제가 수영할 때도 거기가 이제 또 술도 마실 수 있고 담배도 필 수 있는 구역이기 때문에 담배 피시는 분들도 나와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리고 담배 피면 보면서 이렇게 앞에 야 뭐하나 이렇게 뭐 봐요.
그럼 담배 피면서 보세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그리고 좀 이상했어요. 맞죠?
조금 묘하긴 했죠.
그래서 그 부분들은 조금 아쉬웠어요. 수영을 한다고 뭐 이렇게 우리 분위기 내고 찍기에는 그 정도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여기 가격대가 저렴하다 보니까 그거 생각하면은 수영장도 있고 뭐 부대 시설 다 괜찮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괜찮은데 방콕에서 호캉스를 생각하고 뭔가 수영장에 가서 예쁜 수영복 입고 인생샷을 한번 찍어보겠다 하면 그거는 맞진 않아요.
그렇죠. 예, 그 호텔은 그런 포지션의 호텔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러려면은 한 그래도 8, 9만 원 정도 대, 그 정도 이상 넘어가는 호텔에 가야 그 사진을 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은 호텔. 아니죠. 10만 넘으면 15만 원, 20만 원, 15만 원, 20만 원, 35만 원, 뭐 이렇게 가야 되겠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 박 정도는 사실은 좋은 호텔 20만 원 이상대 호텔에 가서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인들 보니까 조금 더 큰 대로변에 있던 조금 더 등급이 높은 호텔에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저희는 어차피 자유여행 설명서 찍어 왔으니까 그렇게 지냈습니다. 또 다른 이야기도 해줄 말 있나요? 예?
그거 있고 수영장 옆에 헬스장도 있습니다. 운동하실 분들은 이용하시면 돼요.
예, 했어요. 그냥 기본적인 부대 수준은 다 있었어요. 맞죠?
맞아요.
4성급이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죠? 예, 뭐 조식부터 시작해서 뭐 카운터에 뭐 짐 맡기는 거 이런 것들 그리고 뭐 상품도 팔았죠.
네, 다 됐고,
맞죠?
네, 뭐 근교 투어를 나가거나 하는 상품들도 바로 현장에서 이야기 가능했고, 뭐 공항으로 가는 차량이 필요하다 그러면 차량도 지원을 받을 수 있었어요.
맞아요. 근데 그거는 좀 비쌌죠. 맞죠?
저희가 4명이라고 하니까 좀 큰 차가 와야 된다.
예?
큰 차가 오는 경우는 이제 1,000밧 내라.
4만 원.
네.
예? 4만 원. 근데 우리는 어떻게 했죠?
네. 네, 저희가 여행사 뭐 플랫폼을 통해서, 여행 플랫폼을 통해서 예약을 하긴 했는데, 저희가 4명이다 보니까 좀 더 큰 차가 필요하다 해서 추가 비용을 지불했거든요. 그렇게 했는데 한 3만 5천 원 정도 대였어요.
5천 원 차이, 5천 원 정도?
네, 그래서 솔직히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에요.
큰 차이는 아니네. 예, 맞죠?
네,
그래서 만약에 준비를 못했다 하면 호텔 안에서도 픽업 서비스 해주니까 저희가 4명 갖고 캐리어 26인치가 4개인가요?
맞아요.
3개인가 4개가 있으니까 그러면 4만 원이면 괜찮죠?
네.
맞죠?
네, 저희는 4명에다가 캐리어 큰 것도 짐이 많았기 때문에 그 정도 요금을 낸 거고, 2명이서 여행 가서 승용차를 탄다 그러면 금액은 떨어져요.
맞아요. 그렇죠. 예. 옷이 좀 바뀌었네.
네. 1호기가 가격을 잘못 얘기해가지고
<laughs> 맞습니다. 저희가 총평을 찍었는데 제가 이제 가격이 잘못해서 제가 착각했어요. 6만 원대인 줄 알고. 근데 알고 보니까 얼마였죠?
3만 원입니다.
아, 3만 원입니다.
제가 브이로그 찍을 때도 호텔 안에서 3만 원대라고 제 입으로 얘기를 하는데 왜 자꾸 우겨요? 3만 원이 맞는데.
아, 그래, 죄송합니다. 또 죄송해지네. 3만 원대 맞았고요. 갤러리아
아, 이름 또 모르겠다.
호텔 같은 경우에 저희가 그 아고다 예약했을 때에 사실적으로 보니까 하룻밤에 3만 원이었습니다.
네.
그럼 결국 3만 얼마였다면
정말 최고지 않아요?
수영장도 있고
나름 작지만 수영장도 있고 헬스장도 있고
조식 뷔페 되고
그거는 별도 지불이지만 지불인데 뭐 방 크기도 그 정도고 쾌적하면은 됐죠 뭐.
그러긴 하지만 그렇죠. 약간 뭐 디테일에서 문제가 좀 있긴 하지만 한국에서도 모텔, 호텔 3만짜리 없잖아요.
애교로 봐줘야죠.
맞죠?
그게 정말 괜찮습니다. 내가 보니까 3만원대 가격대면 자유여행 하시는 분들 위치도 괜찮고 조용하고 에어컨도 빵빵하게 나오고 따뜻한 물 잘 나오고, 맞죠?
네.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뭐냐면 세탁 서비스가 안 돼요. 맞죠?
아, 맞아요.
예.
1호기가 옷을 좀 빨고 싶다 해서 프런트 요청해봤더니 이 호텔에는 세탁 서비스가 없으니까 다른 전용 세탁 업체를 이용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게 아쉬웠어요. 세탁 서비스가 빼고는 다 괜찮아요. 그래서 저녁에 그냥 열심히 빨아서 또 <laughs> 널려놓고 마르고 그래 뭐.
근데 빨아놓고 나가니까 잘 말라 있던데요. 안에 에어컨도 빵빵히 잘 틀어져 있으니까
왜냐 너무 저는 에어컨 끄고 왔는데 에어컨 틀 때 보다가 그게 끄고 하는 게 아내가 대패지니까 더 잘 말려졌어요.
잘 마르던데요?
그래서 3만원대 가성비 호텔 괜찮습니다. 추천합니다. 추천, 추천. 3만원대면 괜찮아요. 뭐 3박 5일 있다고 하면 4박 잔다고 생각하면 얼마죠? 12만원 하면 되잖아요. 맞죠? 네. 그 정도 가격대 없습니다. 우리 한국에 한 박 자는 거 비용밖에 안 되는 거 맞죠?
저희처럼 뚜벅이 여행자분들한테 추천드리고 만약에 좀 더 호캉스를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다른 호텔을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5성급 호텔 이상으로 가서 수영장도 더 좋고 조식도 더 맛있고 뭐 이런 곳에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여러분 그러면 자유여행 열심히 잘 하시고요. 오늘까지 할까요?
네.
아, 예. 다음에 또 만나요.